대해서 잠깐하게 얘기했습니다. 김종인 비상대책위원장에서 이준석이 당대표가 당선이 됐습니다. 그리고 경선 과정을 통해서 뻐꾸기 아니 윤석열이 아닌가 의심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뻐꾸기가 뱁새나 어묵눈이 둥지에 들어가서 어깨로 다 밀어내죠. 이렇게 저 홍준표, 황교안 후보, 또 안상수 후보 등 다 둥지 밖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제 얘기가 아니고 많은 애국 국민들이 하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윤석열로 정권 교체되는 것이 과연 자유민주, 우리 자유민주로 해서 정권 교체되는 것입니까? 의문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 윤석열 캠프가 자유민주 세력을 대표하는 여러 가지 행동을 취해야 됩니다. 그리고 윤석열 캠프에 아직 부정선거 감시단이라고 하는 것을 만들었다는 얘기를 아직 못 들었습니다. 전국에 3, 4만 명이 필요한데 어떻게 정권 그걸 급하게 하겠습니까? 4, 50일밖에 안 남았는데 어떻게 4, 50일 동안 그 조직을 다 하겠습니까? 우리 대전에서도 지금 시작은 하고 있습니다만은 굉장히 어려울 걸로 생각이 듭니다. 제가 부정선거 시나리오 한 가지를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재외 국민이 170에서 215만 명이라고 하는데 미 대사관에서 50개 담당하니까 대사관 직원이 60, 70명 되겠죠? 한두 명만 짜면은 봉인 바꾸면서 우편 투표로 온 거 다 바꿔치기 할 수 있습니다. 100만 표는 바꿔치기 할 수 있을 거예요. 유럽이라든가 일본 등등 하면은 100만 표는 될 거예요. 여기 전라도 전주 지역, 전라남북도 감시가 잘 안 된다는 그런 말을 들었습니다. 여기 시의원, 도의원, 구의원, 시장, 군수, 도지사, 국회의원 나와도 당선될 가능성이 없습니다. 기울어진 운동장이 전라남도 북도는 좀 덜하지요. 감시가 되겠습니까? 제대로 활동하겠습니까? 안 할 겁니다. 그러면 누가 부정선거 감시를 합니까? 서울, 경기도, 대전 등에서 많은 인원을 확충해서 가능하다면 감시단에 파견이 돼야 될 겁니다. 지금 부정선거도 막지 못하고 300만 표는 저기 이기고 들어갈 거예요.